남편과 아내가 말하는 만족의 의미 차이가 있을까요?
아, 있습니다. 어, 남편의 성적인 만족도를 얘기한다면 남자들은 시각적인 부분, 그리고 채취, 향에 대한 굉장히 민감한 반응을 갖고 있기 때문에요. 아내가 내가 입던 팬티, 떨어진 팬티를 입고 왔다 갔다 할 때 성욕이 확 떨어지는 경우가 있다는 얘기를 제 상담 사례에서 실제로 그런 대답을 들어봤는데요. 남편의 만족은 그 시각적인 부분을 무시할 수 없고요. 여성의 만족은 관계 시 남편이 해주는 말 속에도 굉장한 만족도를 느끼고 절정이나 흥분이나 성적인 쾌감을 훨씬 끌어올릴 수 있는 조건이 되는데, 많은 분들이 성관계 시 말을 안 하고 관계를 갖는 경우가 많습니다. 뭐 영화에서처럼 뭐 숨소리만 왔다 갔다 하고 뭐 그런 에로틱한 분위기가 만들어져야 된다고 생각하시는 것 같은데, 그 안에서 굉장히 아내에 대한 아름다움, 여자친구에 대한 아름다움 또는 어, 그런 부분을 극찬하고 추앙해 줄 때 여성들은 자신에 대한 만족도가 올라감으로 해서 성적인 쾌감이 훨씬 올라간다는 얘기를 해드리고 싶어요.